다음 주에 해주고 인사를 하고 예. 일로 나와서 나간다고. 새벽기도 나가고 새벽기도 나가고 여기
야, 여기는 여기 혁신도시 이 동네가 생긴 지가 칠 년 됐답니다. 여기는 뭐 삐까번쩍이라서
어느 날
미국도 미국도 절로 가랍니다. 이게 한국이라고 보기는 너무 멋있고 너무 멋지고 <laughs> 옛날에 한국이 아닙니다.
이분들 이분들
어디를 가나 어디를 가나 너무 잘해놔서
여기 뭐 이름도 뭐 무슨 한국가스공사 무슨 뭐 공단 뭐 뭐 뭐 이름도.
너무 잘해놔서 가는 데마다 기절 기절 하고 있어요. 한국이 너무 좋아요. 맛있는 거 신나게 먹고 오늘 또 참외 한 소쿠리 사왔는데 만원, 또 표고버섯 한 소쿠리 사왔는데 만원. 이야, 미국 가면 몇십 불 하는데 만 원이면은 칠 불, 칠 불 삼십 전 그렇게밖에 안 들어요. 우리는 아침에 성경 공부하고 ten o'clock에 성경 공부하고 또 seven thirty에 성경 공부하러 갑니다. 교회는 장로교회 이 교회인데 삼 년 전에 이곳으로 신축해와서 옮겨왔답니다. 목사님이 성경을 얼마나 재밌게 구약을 가리키는지 아침에 열 시에 듣고 너무 재밌어서 일곱 시 반 오후에 또 갑니다. 야, 이것이 미 한국에 온 살맛 나는 것들이에요. 제가 미국에서 알비 라이프 하다가 떠돌이를 하니까 교회를 못 갔잖아요. 그래서 예배 드리는 게 정말 간절했는데 주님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라 그랬잖아요. 그런데 알비로 떠돌이 생활하느라고 못해서 정말 간절하고 사모했는데 갈 때까지 육 개, 십일월까지 유월 육 개월간은 부지런히 여기에 예배드리고 성경 공부하고 그래 가려고 합니다. 자, 교회 이름은 이곳이에요. 성, 성경 공부하러 벌써 많은 차들이 와 있네요.
그리고 신약은 어디 있습니까?
성경 공부 구약반 있고 신약반 있고 지금 이제 다 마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. 구약반 아침에 듣고 저녁에 다시 듣고 정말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